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오늘은 용인 남사 하회단지에 가서 사온 섭세실리스금이거든요. 살구미인금하고 분갈이를 해줘 볼까 해요. 집에 한 마리 남은 황금돼지에다가 섭세실리스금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전에는 금이 많이 비싸고 그래서 키우려고 생각조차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고 또 대중화도 되어 가고 있고 그렇다 보니 저 같은 사람도 키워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예쁘죠? 섭세실리스금은 키가 많이 크지 않고 잎꽂이로도 번식이 잘 된다 해요. 테두리가 연한 살색을 띠고 있어서 물이 들면은 연분홍빛이 나는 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지금까지는 분갈이 해줄 때 마사토하고 배양토하고 7대3으로 해줬는데 이번에는 금 분갈이를 한다고 매장에 파는 분갈이용을 흙을 한번 사봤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그걸로 해주고 있어요. 위에 마사를 덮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
살구미인금은 키가 좀 크니까 지금 모양이 조금 긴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흙을 좀 털어내고, 살구미인금은 잎꽂이도 대체로 잘 되긴 하는데 잎꽂이에서 태어난 애기 자구가 올금이면은 실패할 확률이 많다고 하네요. 올금은 광합성이 안 돼서 언젠가는 죽고 만다고 합니다. 모체에 달린 올금은 그냥 살면 되는데, 살 수 있는데, 올금을 따로 독립을 시킨다고 떼어내면은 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. 전에는 올금이 하얗고 예뻐서 그게 더 좋은 줄 알았는데 금 공부를 조금 하다 보니까 그런 올금만 되어 있는 거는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살구미인금 이렇게 모양이 길어서 이대로 키워야 될런지 고수님들 좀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. 안 그러면은 밑에 뿌리 활착이 되고 나서 중간쯤 적심을 해서 따로 심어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답니다. 소림 마사토로 덮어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 이름표도 달아주고, 네, 다 됐습니다. 분갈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